안녕하세요. 충주부동산TV입니다. 이번에는 이제 요 단독주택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충주 산척에 있는 집입니다. 단독주택 쓰실 분들은 내부가 다 수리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충주 산척에 있는 집이고요. 여기가 땅이 127평이고 주택이 25.5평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이제 1994년도에 지은 걸로 되어 있는데, 이제 방 2개, 그 다음에 화장실 1개, 근데 수도는 상수도고 기름 보일러 사용하는데요. 여기는 산척면, 불과 한 5분 거리도 잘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소재지 가까운 곳에 있는 집이고요. 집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요런 집들은 이제 예전에 그 벽돌로 지은 그런 집들인데요. 요 시절에는 이제 요런 집들을 좀 많이 지었어요. 지금 요 집은 이제 내부를 다 수리를 해놔 가지고 이제 완전히 새 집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집은 이제 요 주변을 보면은 요 도로를 통해서 진입을 하는데요. 요 보시다시피 이제 차들이 쭉 서 있는데 주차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주차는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 왼쪽으로도 보면은 이제 요 비슷한 형태의 주택들이 이제 이렇게 여러 채가 있어요. 이렇게. 아마 요 집들 모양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요 시기에 이제 같은 시기에 같이 지은 것 같죠? 예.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 지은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 그 오래된 요런 집들이 지붕이 이제 그 방수가 안 돼서 물이 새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붕에 이제 이미 물 안 새게 한 겹을 더 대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방수 걱정 이런 걸 안 하셔도 되고요. 지금 이제 집 주변에 이제 그 약간 쓸 수 있는 터가 좀 있긴 한데 따로 뭐 이렇게 텃밭을 가꾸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지는 않고 계시고요. 요 앞에다가 이제 여기다 마당이나 이런 걸 이제 만들어서 갖고서 쓰시면 됩니다. 지금은 뭐 특별히 작물을 키우거나 이러고 있진 않아요. 그리고 요 집 앞에는 이제 보리수나무 하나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창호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좀 이따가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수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요 뒷 공간들도 좀 있는데요. 요 뒷부분도 이제 요런 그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저쪽 옆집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마늘을 심어서 텃밭을 잘 키우고 계시는데, 텃밭을 잘 가꾸고 계시는데, 이제 요 집은 따로 뭐 가꾸거나 이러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에다가 텃밭으로 해서 쓰면 충분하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
그리고 집 앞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이제 이 마을 들어오는 진입로나 이런 것들은 비교적 아주 평범했어요. 그래서 들어오는데 크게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, 집 내부를 한번 볼게요. 집은 완전히 새 집처럼 아주 완전히 다 수리를 해 놓으셨어요. 여기 보시다시피 보통 이제 이런 집들이 집 형태가 이렇지는 않은데, 아주 천장에 여기 보면은 시원하게 팬까지 다 달아놓고 완전히 리모델링을 해서 새 집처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지금은 이제 여기는 거실이에요. 거실 공간이고, 방이 이제 세 개가 있고, 두 개가 있고 화장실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이쪽 안쪽 방부터 볼게요. 여기가 이제 아마 안방으로 쓸 그런 공간인 것 같죠? 도배 이런 거 아주 다 잘 돼 있고, 바닥도 보면은 이제 요거 타일입니다. 바닥 타일 시공돼 있고요. 전등 이런 것들도 완전히 이제 LED 전등으로 다 교체돼 있고, 여기는 이제 부엌인데요. 부엌 아주 크죠? 이제 이런 예전 집들이 보면 부엌이 이렇게 거실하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집도 보면은 이렇게 따로 딱 분리가 돼 있고, 원래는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방을 터서 넓게 이렇게 주방을 만드신 것 같아요. 이 앞에 보면은 이제 식탁 있고, 그래서 이 공간이 굉장히 커서 저 안쪽에다가 이제 다용도실이나 이런 공간도 하나 더 만들어도 아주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화장실. 이 화장실이 굉장히 큽니다. 커서 안쪽에 보면은 샤워 부스, 그 다음에 세탁기도 이제 여기다 놓고 사용하고 계시고 그런데, 그렇게 하셔도 공간은 아주 충분하네요. 화장실도 완전히 다 수리해서 아주 새 집처럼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 여기 두 번째 방이죠. 방 두 개 중에 이제 요 두 번째 방인데, 요 벽에 보면은 이제 붙박이장 이런 것들도 다 돼 있고요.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방 두 개, 그 다음에 화장실 한 개, 거실 한 개 이렇게 돼 있고, 집수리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돼 있다. 완전 새 집처럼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창호 이런 것들도 완전히 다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바닥은 전부 다 이렇게 타일 깔아져 있고요. 이 집이 이제 산척에 있는 집인데, 충주 산척. 이제 여기에는 인근의 산업단지도 하나 생겼고요. 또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그거 다 가깝습니다. 산단도 가깝고 시내 가깝고, 충주 산척에 이런 아담한 단독주택, 내부 수리 할 거 없이 바로 와서 지낼 수 있는 이런 단독주택 찾는 분들이 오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